자, 우리 예쁜 다리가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기다려, 다리. 옳지. 그 다음에, 자, 여기에 컵 4개를 쌓아서 맨 위에 컵에 다리가 좋아하는 간식 북어를 넣었어요. 자, 다리는 어떠한 방법으로 먹을까요? 자, 다리, 고! 와! 달려왔어요. 자, 오고, 뒤로 올 줄 알아. 옳지. 그 다음에 컵 안에 들어있는, 와, 간식을 먹었어요. 성공. 어떻게 먹을까? 자, 옳지. 어떻게 먹을까? 오고, 손으로. 오고, 어떻게 할 거야? 다리, 어떻게 할 거야? 짖어? <laughs> 먹어봐. 다리 먹어봐. 먹어봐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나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